오늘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생을 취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생을 취한다라는 것은 1차적인 의미로는 믿음의 참아들 디모데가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말씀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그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맥상으로 볼 때 이를 위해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은 복음 전하는 자로서 정말 그 영원한 생명이 흘러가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셨죠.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누구를 위해서 싸우는 것일까요? 누구를 대적하여 싸우는 것일까요? 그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자를 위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마귀는 도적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잘 싸울 수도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합니다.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갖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무장하지 않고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검만이 우리의 유일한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싸우는 것은 사실 처절하게 싸웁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저희 아버지는 늘 권투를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박종팔, 장정구 같은 선수들이 나오는 권투를 많이 보셨어요. 그때는 또 권투가 되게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저는 UFC를 많이 봐요. 그래서 얼마 전 은퇴한 정찬성 선수와 그리고 그 전에 은퇴한 김동현 선수가 되게 유명했었어요. 근데 그런 경기를 보잖아요. 그럼 진짜 인정사정이 없거든요.
상대방이 이 다리가 많이 맞아서 다리가 시뻘겋게 멍들었잖아요. 그러면 다리만 계속 때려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복부가 데미지를 많이 받아서 아파하면 복부를 막 니킥을 넣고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뭐 눈이 찢어졌다 가면 눈을 계속 때려요. 그러니까 상처가 많이 나서 어떤 부분을 아파하면 그 부분을 집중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닥터 스탑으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약간만 틈만 보면 가차 없어요. 이렇게 싸움, 경기는 그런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한 곳을 파고 들어옵니다. 어릴 적에 상처를 파고 들어옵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건드려서 마음이 무너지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약한 곳은 어디입니까? 인간관계가 약점인 사람은 그 약점을 통해서 마귀가 공격해 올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것을 통해서 마귀가 공격해 올 것입니다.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은 그 상처를 타고 들어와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가장 약한 곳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왜 마귀가 하와에게 갔을까요? 말씀을 직접 듣지 않았거든요. 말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확신이 없죠. 그래서 그 말씀을 다시 물어보면서 점검한 거예요. 근데 말씀을 잘 모르고 있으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공격한 것이죠. 사실 목회를 하면서도 때로는 살얼음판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사람들 간에 오해가 생길 때, 또 그리고 그 오해가 깊어져서 두 사람의 마음이 모두 상해 있을 때, 그래서 두 사람 모두가 제가 자신의 편을 들어주기를 원할 때 참 쉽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는요, 저는 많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 두 사람 사이에 껴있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많은 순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음성은, 너는 말하지 말고 그 사람의 사정을 주의 깊게 듣기만 하라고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주의 깊게 잘 듣고 문제 해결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으로 배려하며 인내하다 보면, 그 사람을 공감하고 인정하고 잘 들어주다 보면 그 사람 마음이 풀리는 경우들이 참 많이 봅니다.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초청하고 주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행하기 힘든 일입니다. 영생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양떼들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무장하여야지만 싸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는 것으로 볼 때 이 본문은 너무나 이해가 잘 갑니다. 우리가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습이요, 의로운 모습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경건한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마음 깊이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혼을 품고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그리고 온유해야 됩니다. 제가 요즘에 전도를 매일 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영혼 구원을 기뻐하시는지가 많이 느껴져요. 사실 제가 3월 달부터니까 지금까지 5명 이상에게 매일 복음 전하는 거 이렇게 쉽겠어요? <laughs> 저라고 아무리 목사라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한테는 막 딱딱하게 대하고 저한테는 아주 부드럽게 대할 것 같으세요? <laughs> 아니에요. 똑같아요. 사람들은 다. 제가 같은 곳에 계속 전도했더니 어제는 초등학생 한 명이 막 이렇게 뭐라고 하지? 엄청 이렇게 나한테 팍 무례하듯이 딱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 나한테 얘기 안 할게. 그러고는 갔어요. 그래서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잘 듣는 사람이 좀 더 소수고요. 그 다음에 되게 딱 안 좋게 딱 반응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냥 거기서 딱 멈추거든요. 왜냐하면 괜히 심기를 불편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거기서 멈춰요. 왜냐하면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사단은 언제든지 이렇게 의지를 꺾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어떤 되게 무례한 한마디를 들으면 이렇게 전도할 마음이 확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다시 기도 없이는 전쟁을 수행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것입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한 싸움을 다 마치고 주님께 갔을 때 우리를 위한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주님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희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전신갑주를 취하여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영생을 취하는 자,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자로 살아내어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께 칭찬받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